운동 자세를 동작별로 나눠 오류를 실시간으로 교정할 수 있는 기술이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됐습니다. 코치 없이 운동을 손쉽게 배울 수 있는 기술로 재활의학 등 활용폭이 넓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승섭 기자의 보도입니다.
한 여성 골퍼의 스윙입니다. 정면과 측면 모습이 화면에 나타난 뒤 스윙을 7단계로 나눠 모범 자세와 비교할 수 있습니다. 스윙 자세가 흐트러지자 몸의 중심이 흔들리고 머리가 움직이는 등 잘못된 동작이 빨간 원으로 나타납니다.
분석된 스윙을 내가 좋아하는 프로랑 비교를 해서 어떤 점이 다른지 또 얼만큼 그 프로랑 벗어났는지 그런 거를 시각적으로 정보를 주다 보니까요.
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운동 장면을 촬영한 뒤 실시간으로 자세를 교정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3차원 공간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특수 카메라를 활용해 관절 단위로 동작을 촬영한 뒤 미리 입력해둔 모범 자세와 비교해 차이를 보여주는 원리입니다.
비접촉 방식으로 사용자의 관절 위치를 정확하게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프로 선수의 운동과 그리고 지금 아마추어 사용자의 운동을 정확하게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.
이 기술은 골프뿐만 아니라 복싱이나 태권도, 피트니스 등 자세 교정이 필요한 운동에 다양하게 응용이 가능합니다. 연구진은 해당 기술을 국내 스크린 골프 업체에 보급해 상용화에 들어갔으며 재활의학 등 의료 분야에 적용해 활용폭을 넓힐 계획입니다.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.